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신나는 라임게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파랑이가 오늘은 어, 공포 게임을 한번 해볼게요. Piggy Piggy Piggy를 피했어. 십 분 동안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 파랑이 뭐가 됐을까요? 어? Pig was last. 어? 뭐지? 어, 방 안에 갇혔는데 어, 친구들하고 같이 밖으로 나가볼게요. 나무를 가져와야 되나 본데? 어, 밑에 있어. 밑에 피그가 왔어. 누가 죽었어. 어, 저로 간다. 어, 저로 가버렸어. 다행히도 저로 갔어요. 구멍을 해서 밑으로 내려왔고요. 자, 뭐지? 아이템들을 모아서 저기 있어요.
Hello.
지금. 어. 어. 아, 미션을 못 깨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살인마, 살인마 피그를 피해서 지금부터 한번 집에서 탈출을 한번 해볼게요. 어, 나 지금 파랑이 지금 저 안에 가신 거야. 뼈다귀를 찾아오라고? 뼈다귀를 찾으러 가야겠다. 뼈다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뼈다귀, 뼈다귀를 찾아라. 뼈다귀. 야, 너희들 그렇게 뛰어다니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또 저를 못 가. 으아! 걸렸다, 걸렸다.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제발 부탁이야. 일로 오지 마. 나 조용히 있다고. 나무를 구했어요. 어, 밑에 있다, 밑에. 됐어. 가자고. 망치. 그렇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여러분 응원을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시작이다. 자, 이번에는 꼭 성공하고 말겠어. 분명히 이쪽에 열쇠. 오케이. 오, 저기 있어.
아씨. 아, 뭐야, 뭐야. 안 돼. 어? <laughs> 뭐지? 랄라랄라랄랄랄. 일로 와. 내가 데리고 다닐게. 얘들아, 빨리 찾아. 어, 쟤 따라왔어. 아, 정말. 설마 일어나면 나 때리는 거니? 어, 어떡하지? 아, 멈추면 때리는 거였구나. 지금부터 피기를 피해서 아이템을 모으고 지금 이 방에서, 이 하우스에서 한번 빠져나가 볼게요. 어, 여기 아이템이 하나 있네요. 기어. 피기가 쫓아오고 있어요. 뭔가 죽은 것 같은데. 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어, 이쪽인가? 도망가자, 도망가자. 내려가야겠다. 아니, 어디로 가야지 되는 거야 도대체? 어, 다리를 놨어. 누가 여기다 다리를 놨네. 자, 이쪽 한번 가볼까? 어, 벤치. 스피너, 스패너 같은 거가 있어야 되나 봐요. 망치. 자. 어, 저 피기, 피기를 피해서. 우와.
Hello. 안 돼. 피기야, 그냥 가. 제발. 제발 가, 그냥.
Huh? Oh no!
아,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니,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와! 어, 이 친구가 좀 잘하는데. 삼 분 남았네요. 삼 분 남았는데, 아, 정말.
Hello. 피기야, 나 잡아봐라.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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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어, 초록불 됐다. Thank you. 고마워. 아, 여기는 아까 왔던 곳이잖아. 으아, 피기다. 도망가자, 도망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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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자. 피기야, 거기서 뭐하니? 나 여기 지롱. 잡아봐라, 잡아봐라. 잡으면, 어, 잡으면, 잡으면, 잡아봐라. 어. 메롱 메롱 메롱.
진짜 쫓아오네. 진짜 쫓아오고 있어요.
에, 대실패. 에잉.